일주일도 쉰 적이 없는데 자기는 2년 연속으로 일한 적도 없으면서 넌 운 좋아서 계속 일했다는 그 말 듣고 속상한 제가 이상한 건지 같이 사는 친구가 이상한 건지 모르겠어요. 그치만 오늘따라 너무 속상해요. 얘랑 같이 살아야 됩니까? 마음이 안 맞는데? 아니, 가족도 안 맞으면 안 보는 사이인데 굳이 이렇게 룸메예요? 아니면 얹혀 사는 친구인가요? 어떻게 된 거예요? 매개 살리는가요? 우리 회장님이? 꼭 이렇게 인연이 옛날부터 만났다고 해서 그거를 계속 끌고 나갈 필요는 없는 겁니다. 시절 인연이고 그냥 내가 살아가면서 좋은 사람으로 기변, 거래처 변경, 친구도 기변, 자기랑 지금 마인드가 안 맞네. 이렇게 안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면은 서로서로 마이너스예요. 이 히피 친구, 이거 정신머리 없는 애 보는 것도 스트레스고, 히피 친구도 쟤는 뭐 저렇게 자격지심도 있는 것 같아. 자기는 돈도 없고 일도 제대로 못하고, 이게 자랑스러운 게 아니라 속으로는 불안하고 괴롭고 그렇다고요. 근데 친구가 이제 좀 자리 잡고 그런 거 보니까 속이 뒤틀리는 거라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바이바이 해야죠. 보증금은 본인 거고 월세는 뽐빠인가요? 내보내세요. <laughs> 어지간하면 내보내시고, 우리 히피 친구가 좀 미안한 말이지만 기생충 마인드구나. <laughs> 물론 보증금은 돌려받는 돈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친구로서 할 수 있는데 마음이 맞는 친구랑 같이 살아야지. 그래야지 이 보증금에 대한 이자가 아깝지 않은 거죠. 얼른 헤어지세요. 내가 봤을 때는 계속 같이 있으면 서로 관계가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. 얘가 막 들러붙고 불쌍한 척하고 그래서 내 앞길을 막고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안 좋게 헤어져도 나중에 먼 훗날 다시 인사하면서 반갑게 인사하면서 보려면은 빨리빨리 끝내는 게 좋다. 뭔 개 같은 소리야. 뭐 운이 좋아. 네가 열심히 안 하는 거지. 뭐 이걸 친구로 까는 거거든요. 운이 좋아서 계속 일을 했다? 이 악물고 일한 거는 안 보이나? 네가 쳐놀고 그러니까 아휴 뭐 친구분이라니까 내가 그렇게 나쁘게 말은 안 할 텐데 개소리 하지 말고 <laughs> 족같은 소리 하지 말고 마음이 맞는 친구를 만나세요. 그리고 누구를 만나도 솔직히 혼자 사는 게 편하고 내 애인이라도 존나 주먹으로 갈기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짜치게 하는데 조만간 정리를 하신 게 좋을 듯. 그러니까 너무 추하고 이게 참 경제적으로 무능하면은 굉장히 삶이 이게 추레해지는 거예요. 자기 스스로도 당당하지 못하고 이게 자격지심에 쩔어가지고 보증금 낼 돈도 없으면서 이렇게 부들부들 질투하고 있고 그렇잖아요. 이분은. 좀 말을 해야 주먹으로 갈기기 전에 우리 끝내자고. <laughs> 아, 농담이고 이게 좋게 좋게 말을 해보세요. 너희 집에 가라.
아니 보니까 저기 밖에서 나와서 살 능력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집에 가라. 집에. 어디 감히 자유롭게 자취를 하려고 들어. 그것도 친구의 돈으로. 고시원 보내라. 보증금 없으면 <laughs> 고시원으로 보내라. 빨리 고시원 알아봐라. 지금 친구한테 기생을 해가지고 뭔 자취를 해. 부모님한테 가가지고 그 잔소리 들으면서 살아야지. 집에 기어 들어가야죠. 헤어질 때는 좋을 수가 없다. 단호하게. 좀 속이 쓰리긴 하지만 난 얘랑 이렇게 불편하고 싶지 않은데 나중에 진짜 철천지 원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<laughs> 고시원 가라. 럭셔리 고시원이라니요. 그게 그냥 일반 원룸 그 가격이더라고요. 이게 사치예요, 사치. <laughs> 제일 후진데 경기도와 서울 뭐 언저리 막 그런데 한 38만 원짜리. 요즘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. 38만 원짜리 가서 살렴. 알았지? 그게 문제죠. 열등감에 뻔뻔하기까지 하고 차격지심, 질투 이런 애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질투를 하다 하다가 방해하고 중상모략하고 그런 애들이거든요. 연예인들이 뜨려고 할 때 얘가 뭐 나를 때렸다 구라치고. 잠깐만요. 또 누가 이렇게 염치가 없는 기생충인가요? 전에 아는 여동생 수신자 부담 전화 밥값 빌붙기 하고 돈 달라고 징징 안 주니까 괴롭히고. 진짜 여동생이 해도 죽탱이 날아가는데 지인인 주제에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 그렇게 찡짜를 붙는다? <laughs> 죽탱이 맞아야죠. 별짓을 다 한다니까. 이런 년들이 고유정 되는 거야. 양심이 없어, 양심이. 그러니까 웃기잖아. 여동생이 그래도 죽탱이 날아가는데 생판 남이 뭐 이렇게 해달라고 하고 바라고. 미쳤네. 예전에 잠깐 사귀었던 애가 프랑스 유학 갔는데 자꾸 수신자 부담 전화 걸어서 안 받았어요. 차단 박아야죠. <laughs> 나중에 뭐라고 하면은 나 이거 저기 피싱인 줄 알았다고. 요즘에 보이스피싱이 아주 난리라고. 무슨 수신자 부담으로. 아, 난 또 무슨 군바리도 아니고 해외에서. 아휴, 미친년들이 아주 그냥 창궐하네요. 고유정의 후예들이 아주 창궐하고 있습니다. 알뜰폰 카메라 어때요? 아, 핸드폰은 똑같은 거예요. 원하시는 거 하면 되고 통신사만 다른 거예요. 뭐 알뜰폰용 카메라, 저렴한 카메라 이런 게 아니고요. 아이폰 15 이거 가지고 알뜰폰 요금제 쓸 수 있어요? 저요? 저 알뜰폰? 15,000 얼마? 그 정도 돼요. 근데 이게 기계값이 포함된 거 아니에요. 따로 기계에 대한 그런 건 없어요. 징그럽다. LG폰 쓰면서 이렇게 젤리 케이스가 투명 젤리 케이스가 이렇게 누렇게 될 때까지 그냥 쓰고. 제가 너무 지독한가요? 아니에요. 저 flex하는 사람입니다. 왜 까맣냐 핸드폰 케이스가. 아니에요. 이거 그냥 좀 색이 바란 것일 뿐이에요. 원래 이렇게 쓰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? 이렇게 흰색이었구나. 이거 스티커도 안 띄었네.
이 정도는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쵸. 젤리 케이스는 원래 좀 그렇잖아요. 아, 저 막 그렇게 막 알뜰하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원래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다들 그렇지 않나요? 맞아요. 공기계 살 때 맞아, 일시불로 사는 게 좋아요. 돈 모아갖고. 이게 할부하면은 그게 이자가 굉장히 세거든요. 저금할 때 이자보다 굉장히 비싸므로 일시불로 사셔야 됩니다. 저 LG폰이잖아요. LG폰. 이거 보이시죠? 사랑해요, LG. LG폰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. LG폰 수리 서비스 끝난다네요. <laughs> 저도 각오는 되어 있습니다. LG 광고 넣어줘라. 핸드폰 사업을 접었습니다. 요즘 여자들 아이폰 안 쓰면 남자 안 만난다고 하는데 맞나요? 들은 얘기예요. 그게 뭔 소리예요? 아이폰을 쓰는 남자만 만나겠다? 근데 제가 요즘 여자가 아니라 가지고 제 딸뻘 얘기하는 거예요? 20살짜리 애들? 딸뻘이잖아. <laughs> 잘 모르죠 저는. 근데 만약에 LG폰을 쓰는 여자다? 그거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. 그렇긴 해요. 요즘 애들이 다 아이폰 쓰긴 하는데 모르겠다. 나는 요즘 애들 알지를 못하니까. 근데 뭐 핸드폰으로 뭐 사람의 됨됨이를 웃기긴 하죠. 갤럭시 쓰는 사람 아저씨야 이런 것도 존나 웃기잖아. 그런 논리라면 반대로 이 돈도 없는 년들이 아이폰 쓰고 비싼 거 쓰고 걸르는 어떤 기준이 되기도 하죠. 하지만 LG폰 쓰는 여자는 광기 그 자체다. 200 넘어요? 핸드폰이? 미쳤네. 지금 장난 아니에요 핸드폰. 뭐 추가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면은 그렇더라고요. 아이폰만의 감성. 너네 지금 뭐야 USB-C 타입 그것도 어떻게 되는데 그것도 바뀌니까 그것도 감성이야? 그러니까 너무 애플빠들이 물건에다가 너무 빙의를 한다고 해야 되나? 자아 위탁을 물건에 하고 있어. 핸드폰이 뭐 대수라고 별것도 아닌데 돈 몇 푼 주면은 살 수 있는 건데. 그러니까 걔네들이 이제 경제력이 없는데 비싼 거를 사고 싶으니까 되게 위대해 보이고 그러는 거죠. 이해가 안 가요? 냉장고는 10년이라도 쓰지. 나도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나는 애플 제품이 다 불편해요. 저도 아이패드 있긴 한데 그게 제가 제일 안 쓰는 가전제품 중에 하나입니다. 나 열받아가지고 막 팔아버릴까도 생각 중이었는데 또 이제 뭐 가끔 쓰기도 하니까. 금촌에서 당근 할 때 가전제품은 은근히 외국인이 많이 사가요. 방구가 애플워치 팔았거든요. 근데 외국인이었고 뭐 태블릿도 팔았는데 외국인이었고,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자기네 고향에 보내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나는 그 아이폰을 일부러 안 쓰는 게 빙의하는 애들, 자아 위탁하고 하는 애들 때문에 극혐. 얘네들도 자아 위탁한 애들이구나. 회사에서 지급받은 뚱뚱한 노트북 가지고 카페 간 적이 있었는데 여자애들이 쳐다보면서 속닥거리다. 큰일 날 뻔했네. 그 정수리 찍힌다니까요. <laughs> 바리스타가 봤으면 이제 정수리 찍혔어. 감히 맥북이 아닌 것을 들고 와? LG폰 들고 애플샵 구경 간 거 너무 웃겼어.
똑같죠? 똑같죠? 이거 찍어놓은 거 있었는데 개웃김. 애플 매장에서 LG폰으로 브이로그 찍는 여자 나란 여자. 아이폰 타령하지 마세요. 나도 진짜 방구 때문에 짜증. 맨날 아니 나도 아이폰을 사려는 거야. 난 너 같은 애들 때문에 안 사는 거야. 왜 안 사는 줄 알아? 그 뭐 대단한 거래. 이거 그냥 물건에 불과한데 여기에 무슨 숭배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써야지 내가 뭐 쿨한 사람, 멋진 사람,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감성 있는 사람 하는데 아이고 할부나 갚아라야 할부나. 그러니까 나는 불편하더라고. 애플 제품이 불편해요. 그리고 마음에 안 들어. 쓸데없이 까다로운 것도 마음에 안 들고. LG 고장 안 나냐. 멈춘 적은 한두 번 있지만 뭐 괜찮아요. 지금 망가진 적은 없어요. 아, 또 불편해요. 아이폰 불편해요.